용궁의 여의필과 대답해라! 대답할 답! 기다려, 부두목. 내가 지금 지옥에 가서 널 되살려 줄 테니까. 가자, 군둔! 어, 찾았다. 여긴가? 와, 무지 큰 문이다. 혹시 여기가... 어...
멈춰라! 웬 놈이냐? 이곳은 지상의 인간은 들어갈 수 없는 곳이다. 물러거라!
지상의 인간이 들어갈 수 없다고? 그럼 여기가 지옥이구나.
이런 녀석을 보았나? 여기는 천상세계의 천국 입구다.
어? 뭐야? 여기가 아닌 건가? <laughs> 아, 이런, 내가 잘못 왔나 봐. 여긴 볼 일이 없는데.
뭐, 뭐라고?
난 지옥에 볼 일이 있거든.
지옥? 네가 지옥에 간단 말이냐?
어? 혹시 어디 있는지 알아?
물론 난 천국의 문을 지키는 수문장이니까 하늘나라 지리는 훤하지.
정말?
지옥은 이쪽으로 한참을 가야 한다. 하늘나라의 끝자락 거기가 지옥이지. 하지만 웬만하면 가지 않는 게 좋아. 자기 발로 지옥에 가는 건 바보짓이야. 음, 음?
가르쳐줘서 고마워. 그럼 안녕. 가자.
뭐, 아, 기다려!
히히!
대체 저 녀석은 뭐지? 갑자기 나타났어.
이번에야말로 지옥에 가야지. 서둘러줘, 군돈. 어서 부두목을 구해야 한다고. 왠지 기분 나쁜 장소네. 어? 그래, 저기가 지옥인가 봐. 자, 좋았어. 생사부를 찾으러 가는 거야. 문 열어!
웬 녀석이냐? 여기는 지옥의 문. 누가 이렇게 소란스럽게 구는 게냐?
어허? 지옥의 문? 그럼 여기가 지옥이구나.
그래, 그렇다.
다행이다. <laughs> 이번엔 제대로 찾아왔어.
어? 이상한데. 오늘 올 죽은 자들 중에 너 같은 녀석은 없었던 것 같은데.
<laughs> 그야 그럴 테지. 난 아직 죽지 않았거든.
뭐라고? 여기는 죽은 자만이 오는 곳이야. 살아있는 사람이 올 곳이 아니야. 돌아가라.
난 생사부에 볼 일이 있어. 어서 비켜줘.
생사부라고?
비키지 않으면 억지로라도 들어가겠어.
그래. 헤, 생사부에 볼 일이 있단 말이지. 그렇군. 그래. 실례했다. 라고 할 줄 알았냐?
어?
내가 널 지옥으로 보내주마.
안내해주는 거야?
그게 아니라 매운맛을 보게 될 거란 것이야. 쏟아져라! 돌사!
뭐야?
저 녀석의 머리 위로 떨어져라!
엄마!
헤헤헤, 계속 도망가봐야 소용없다.
아, 아, 그 방법이 있었지. 이럴 때는 작아져라! 장을 줘! <laughs>
한자 마법을 쓴단 말이지. 그렇다면 나와라! 여우호!
저건 뭐야?
지옥의 여우 공격이다!
내 일 방해하지 마!
어? 헤, 까불었다 이거지. 그렇다면 안 봐주겠다. 더 강하고 무서운 마법의 구미호가 되어라. 아호! 호! 하하하하. 한자 마법을 사용할 틈도 없을 거다. 구미호의 힘을 느껴봐라. <laughs> 꼬리가 아홉 개로 늘어난 만큼 힘도 아홉 배가 되지. 이 구미호에겐 절대 이길 수 없다.
확실히 이 녀석 공격할 틈이 없어. 한자 마법을 써야겠는데. 아, 그래.
끝장을 내거라, 구미호!
구미호, 넌 어떠냐? 하나가 되어라. 한, 일. 꼬리가 하나 됐으니 평범한 여우겠다. 이제 하나도 안 무섭다고! 야차!
어, 나의 하나밖에 없는 비장의 무기 구미호가. 으, 으, 내가 졌다. 에.
너도 각오하시지?
에, 아, 내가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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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졌다. 내가 졌다고.
치, 별것도 아니잖아.
어, 자, 잠깐.
왜?
너 생사부에 볼 일이 있다고 했지?
그래,
생사부에 무슨 볼 일이 있다는 거냐? 설마 생사부를 고쳐 쓰려는 건 아니겠지?
바로 그거야. 난 생사부를 고쳐 쓰기 위해 여기까지 왔다고.
그렇군. 역시 그랬어. <laughs>
뭐가 웃겨? 난 부두목을 살려야 한단 말이야.
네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넌 생사부를 고칠 수 없어.
뭐? 어째서?
생사부는 지옥 깊숙이 보관되어 있어. 그리고 강력한 수호신이 지키고 있거든. 넌 생사부에 손가락 하나 댈 수 없을걸.
헤, 그런 것 좀 내가 쓰러뜨려 주겠어.
만약 네가 수호신을 쓰러뜨린다면 염라대왕님이 가만히 계실 것 같으냐?
염라 대왕이라고?
염라대왕님은 이 지옥의 수장, 대왕님의 무시무시한 힘을 네가 알 리가 없지.
치, 어떤 녀석이 나온다 해도 난 절대 지지 않아.
에? 에?
반드시 생사부를 다시 쓰고 말 테니까.
<laughs> 만약 염라대왕님이 허락해서 생사부를 만질 수 있다고 해도 넌 절대로 고쳐 쓸 수 없다.
그건 또 왜?
생사부를 고쳐 쓰려면 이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붓이 필요하지.
특별한 붓?
그 붓이 없으면 설령 염라대왕님이라 해도 생사부를 고치는 일은 불가능한 법.
대체 무슨 붓이길래?
아, 그건 극비 중에 극비야. 너 같은 녀석한테 가르쳐줄 줄 알았냐?
뭐?
<laughs>
너 말하지 않으면 매운맛을 보여줄 테다!
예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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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아, 난 평화주의자야. 평화적으로 해결하자고.
치, 평화적으로? 뭔가 좋은 방법이 없나?
대답하라. 대답할 답.
맞아! 그 방법이 있었지! 좋았어, 간다!
응? 어? 뭐야?
아, 안 되겠어! 정확한 한자가 생각이 안 나!
뭘 혼자 그렇게 중얼거려?
후, 이렇게 쓰던가.
응.
음, 아닌데.
응? 대체 뭘 쓰고 있는 거냐?
이 정도면 되나? 자, 이게 뭔지 알겠어?
음, 뭐야 이 글자는? 획이 하나 빠졌잖아.
치, 아직 공부가 부족한가? 아, 그럼 이렇게?
음, 모양이 틀린 건 아니지만 획순이 틀렸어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야지.
이렇게?
그렇지, 잘 썼네. 하하하.
그럼 간다!
에? 에?
대답해라! 대답할 답!
에, 당했다. 이건 대답할 답의 한자 마법. 아유, 방심했다.
질문! 생사부를 고쳐 쓰는 방법은?
그, 그, 그건
대답해!
여, 여의필을 사용한다. 생사부를 고쳐 쓸 수 있는 건 여의필뿐이다.
여의필이라고? 그 여의필이란 건 어디에 있지?
용궁이다. 바닷속 용궁. 에휴, 이 이상은 나도 아는 게 없어.
그럼 누가 알고 있어?
용궁의 주인 용왕님이다.
용궁의 용왕이라 이거지.
그, 그렇다.
좋았어! 바로 가져올게!
어, 어, 저, 잠깐만!
나와라 군돈! 가자! 바닷속 용궁으로!
큰일 났다. 만약 여의필을 뺏기기라도 하면 엄청 큰 소란이 일어날 텐데.
기다려, 부뚜모. 바로 여의필을 가지고 와서 생사부를 고쳐줄 테니까. 아! 어? 저기가 용궁이구나. 자,